이천이십 학년도 수능특강 확률과 통계 사 단원 확률 레벨 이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자, 일 번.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차례로 A, B, C라 할 때 A, B가 B, C보다 작을, 작다. 이 부등식이 성립할 확률은 일단 세 번 던지기 때문에 전체 경우의 수는 육의 삼승이 되겠죠. 그쵸? 그때 이거 성립하라 그랬고 양변 B로 나눠주면 B는 당연히 양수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일단 A하고 C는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 A하고 C가 될 숫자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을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져서 나올 수 있는 눈의 수 일부터 육까지 수 중 지금 여섯 개 중 두 개를 선택했으니까 만약 사하고 이가 택해졌다면 무조건 A가 이고 무조건 C가 사가 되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순서는 정하지 않아요. 선택만 해주면 되죠. 그래서 숫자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해서 A하고 C를 정해주고 그 다음에 B는 여기서 B는 부등식이랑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B는 무엇이 나오든 상관없으니까 B한테는 여섯 가지 경우를 다 주면 되죠. 그쵸? 그럼 구해주면 요거 약분해주면 육의 승. 그럼 삼십육 분의 육 씨가 육, 오 나누기 이, 일이니까 십오. 삼으로 약분해주면 십이 분의 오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래서 일 번은 사 번이 되겠어요. 이 번 한 개의 주사위를 네 번 던질 때 일단 네 번 던진다고 했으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육의 사승이 되겠고 나오는 눈의 수 중 서로 다른 수가 세 개일 확률은 그러면 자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수는 이렇게 여섯 가지죠. 그쵸? 근데 여섯 개 중에 숫자가 세 개, 종류가 세 개만 된다고 했으니까 여섯 개 중에 숫자 세 개를 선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일하고 이하고 삼이다. 근데 일하고 이하고 삼을 가지고 자, 네 번의 경우의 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 셋 중에서 하나는 두 번 나오게 돼요. 그쵸? 그럼 셋 중에서 두 번 나올 수 하나를 선택을 해줘야지. 이렇게. 됐나요? 그럼 어떤 구조가 되냐면 예를 들어 그 두 번 나오는 수가 일이라면 일, 일, 이, 삼이 돼요. 네 번 던질 때 나오는 수, 그쵸? 네 번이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에 요 일, 일, 이, 삼을 나열해주면 되고 같은 게 일, 일, 두 배, 두 개가 나오니까 그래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사 팩, 이 팩 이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겠어요. 그럼 요거 보면 그러니까 육이 네 번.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하기 위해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요거 여기는 육, 오, 사, 나누기 삼, 이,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팩 나누기 이 팩 하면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러면 약분 가능한 아이들을 약분하면 이가 되고 요거 하나 이 만들고 지우고 나면 이십이죠. 그쵸? 이십이니까 요 이랑 지워서 십. 일단 요까지 남은 거 써보면 십하고 이, 분자에 십하고 이가 남았고 분모에는 육 두 개가 남았네요. 그쵸? 일, 삼. 여기는 오, 삼. 이제 마지막 정리해주면 구분의 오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번에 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 사 번 문제. A, B를 포함한 여섯 명의 학생에게 각자의 학생증을 받았다가 이들 여섯 명의 학생에게 학생증을 임의로 한 개씩 다시 돌려줄 때 다시 돌려준대요. 그럼 전체 경우 육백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육백분의 이때 A, B가 모두 자신의 학생증을 돌려받지 못할 경우에 도, 못할 확률은 일단 뭘 해볼 거냐면 A, B가 모두 자신의 학생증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 생각보다 정방향으로 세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일에서 요거는 요 위에 뭐가 올라올 거냐면 우리 여사건의 확률로 구할 거예요. 위에 A 또는 B가 자신의 학생증을 돌려받은 경우를 세서 얘를 올려서 이제 여사건의 확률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려고 해요. 그러면 지금 이런 경우는 첫 번째 어떤 경우가 있냐면 A 또는 B라고 했으니까 일단 A가 A 또는 B라고 하면 우리 합사건의 경우죠. 그쵸? 그럼 A가 자신의 학생증을 돌려받은 경우, 그럼 A, B, C, D 이렇게 보고 A, B를 포함한 여섯 명의 학생이니까 그럼 A는 자신의 학생증을 받아요. 그럼 나머지 경우 어떻게 되냐면 나머지가 오 팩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B가 자신의 학생증을 받아. 그럼 나머지 경우, 이 나머지 아이들의 경우가 오 팩이 되겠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공통으로 일어난 거 두 번 세준 부분이 있죠. 왜냐면 우리 얘는 어떻게 구하죠? 플러스 마이너스 A, A 교 B 이렇게 구하니까 자, A의 경우, 그 다음 B의 경우에서 동시에 일어난 경우를 빼줄 거예요. 동시에 일어난 경우 A가 A를 받고 B가 B를 받고 그럼 나머지가 사 팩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 어떻게 해주냐면 경우 여기 들어갈 게 지금 A가 자신을 받-, 자신의 학생증 돌려받은 거, B가 자신의 학생증 돌려받은 거 여기서 중복으로 세준 A와 B가 모두 자신의 학생증을 돌려받은 경우 이렇게 해서 세주려고 해요. 그럼 일 마이너스 지금 여기 전부 다 모두가 다 사 팩을 가지고 있죠. 그쵸? 그럼 전부 위아래다 사 팩 나눠주면 분모는 육, 오가 남고 사 팩으로 나눠주면 오, 사 팩 나눠주면 오, 사 팩 나눠주면 일 이렇게 되겠네요. 일 마이너스 삼십분의 구가 되니까 일 빼기 약분해주면 십분의 삼이 돼서 십분의 칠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그래서 사 번의 답은 사 번이네요. 자, 오 번. 집합 A에서 집합 B로의 모든 일 대일 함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할 때 선택한 함수 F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확률은 일단 A에서 B로의 함수고 정의역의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고 이제 공역의 원소가 칠까지 지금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함수 F에 대하여 지금 일단 일 대일 함수 중에 임의로 하나를 택한다고 했으니까 전체 경우는 일 대일 함수 칠 피 오 이렇게 되겠죠. 자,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공역의 개수 P 정의역의 개수, 얘가 일 대일 함수의 개수가 돼요. 왜냐면 자, 화살표가 몇 개 나가? 다섯 개가 나가죠. 그쵸? 그럼 모두 다 다른 데로 가야 되니까 저 화살표 받을 아이 몇 개 뽑아 나열. 이 일곱 개 중에 다섯 개를 뽑아 나열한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쵸? 그래서 칠 피 오가 전체 경우의 수. 거기서 이제 이 조건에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해서 위에 올려줄게요. 자, 정의역의 어떤 원소에 대하여 에프에이가 A가 되는 거. 그런 A의 개수가 삼이래요. 아, 나랑 똑같은 애로 가는 애가 세 개래. 그러면 이 다섯 개, 원소 다섯 개 중에서 같은 데로 갈 아이를 먼저 세 개를 선택을 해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뭘 하면 되냐면, 자, 만약 그 세 개가 일, 이, 삼이었다고 해보죠. 그럼 얘네들은 일은 일로, 이는 이로, 삼은 삼으로 가야 돼. 그쵸? 그렇고 이제 남은 사, 오를 봐야 되는데, 자, 이제 남아있는 사, 오 중에 사부터 보내볼게요. 사가 사, 오가 아닌 이제 육, 칠 여기로 가는 경우 사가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냐면 두 가지죠. 그쵸? 자, 사가 육이나 칠로 갔어, 이쪽으로. 그러면 이제 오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오는 사로 가던지 칠로 가던지 두 가지가 나오죠. 이렇게 됐나요? 근데 여기서 이번에는 자, 얘가 처음에 생각한 거 일 번 사가 육, 칠 쪽으로 간 경우. 근데 사가 사, 사가 여기 우리 지금 사, 오가 두 개가 남아 있잖아요. 그쵸? 사가 오로 가는 경우는 요쪽으로 가는 경우 얘를 두 번째로 생각을 해보면 사가 오로 갔어. 그럼 오가 갈 수 있는 게 이미 지금 오를, 사가 오를 선택해줬기 때문에 오가 없어. 그럼 오가 갈 수 있는 게 더 경우의 수가 많아져요. 그쵸? 그럼 오는 사 또는 육 또는 칠로 가야 돼요. 그쵸? 자, 사가 오로 갔어. 그 한 가지에 대해서 오가 갈 수 있는 게 사 또는 육 또는 칠이니까 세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얘가 두 번째 경우. 요 첫 번째는 사가 육이나 칠로 간 경우, 두 번째는 사가 오로 간 경우예요. 그래서 요렇게 세주면 되겠네요. 그럼 오 씨 삼은 오 씨 이랑 같고 오, 사 나누기 일이니까 십이죠. 그럼 십 곱하기 사 더하기 삼이니까 칠 이렇게 되겠네요. 됐나요? 그럼 요거 계속해서 계산을 해보면 칠 피 오는 십구가 아니죠. 이거 뭐 십부터 해. 칠부터죠. 칠, 육, 오, 사, 삼 다섯 개 이렇게 해주면 되고, 여기 이제 십 곱하기 칠, 그럼 칠 지워지고 십하고 이가 남고 약분해주면 이, 십이 곱하기 삼이니까 삼십육, 그래서 삼십육분의 일 요거만 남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확률 삼십육분의 일, 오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어요.